가장 아름다운 것은 작은 것 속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작은 것은 아름답습니다. 모든 위대한 것들은 작은 것으로부터 출발했습니다. 정상을 정복하는 것도 작은 한 걸음에서 시작됩니다. 위대한 사상도 작은 생각을 익히는 데서 시작됩니다. 생각이 깊어지면 깨달음이 오고, 생각이 체계화되면 위대한 사상이 됩니다. 작은 깨달음이 열리면 진리의 세계가 열립니다. 진리의 세계가 열리면 영원한 세계가 열립니다. 작은 씨앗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작은 겨자씨에 비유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나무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겨자씨 하나를 심으실 때 큰 나무를 보셨고 새들이 노래하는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작은 겨자씨에서 천국을 보셨습니다. 작은 씨앗이 아름다운 것은 그 속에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크고 작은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가 문제입니다. 무덤도 갈수록 커집니다. 숫자도 늘어갑니다. 그러나 무덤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생명이 없기 때문에 비전이 없습니다. 비전이 없기 때문에 미래가 없습니다. 생명이 있으면 계속해서 성장합니다. 생명의 신비는 탄생하고 성장하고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작은 씨앗 속에 감추인 무한한 생명을 보십시오. 그 가능성과 잠재력을 보십시오. 작은 씨앗 속에 수천 그루의 나무가 담겨 있습니다. 작은 씨앗을 심으면서 수천 그루의 나무를 볼 수 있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그 나무에 깃들일 새들의 노랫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귀는 복이 있습니다. 작은 것 속에 숨겨진 보배를 발견하기 위해서는 영혼의 눈을 가져야 합니다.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볼 수 있는 안목을 가져야 합니다. 작은 물방울 속에서 바다를 보고 작은 풀꽃이 떨어질 때 우주가 떠는 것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영혼의 민감성을 소유한 사람들은 작은 것을 소중하게 여깁니다. 작은 씨, 작은 만남, 작은 선택, 작은 순간, 작은 소자, 작은 목자, 그리고 작은 교회를 소중하게 여깁니다. 작은 것을 크게 보고 큰 것을 작게 볼 수 있다면 그는 하나님의 눈을 소유한 사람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무시하는 작은 것을 크게 볼 수 있는 사람은 거룩한 사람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크게 보는 것을 작게 볼 수 있는 사람은 깊은 영성을 소유한 사람입니다. 작은 꽃 한 송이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